우리 십이월이 되니까 이천이십 년도 이루지 못한 일들과 조금 더 부드럽게 살지 못했을까 하는 마음에 에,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순덕님의 연말은 어떠신가요? 감사했던 분들께 마음을 전하고 올해 자주 연락하지 못한 분들께 안부 인사를 전하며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는 십이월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자, 알뜰하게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이순덕님의 천안 아가씨가 전 국민이 사랑할 수 있는 애창가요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요. 자, 오늘 또 후배 가수님 노래 불러주신다고 하네요. 자, 이순, 이수진 가수님의 님이 좋아. 아, 제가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네, 우리 이순덕 가수님 참 그, 어, 뭐랄까 그 민요를 해가지고 목소리 아주 구수하게 보니 목소리 좋아요. 근데 맨날 어, 내 목소리 안 좋아 안 좋아 하지 마세요. 정말 듣기 좋습니다. 어, 네, 너무 좋아요.
네, 이수진 씨한테 부끄러워요.
아, 절대 괜찮아요.
이수진 씨,
네. 자, 그렇죠.
괜찮을까요?
네, 우리 또 이수진 가수님은 또 우리 또, 어, 선배 가수님이 또, 어, 노래 불러주시니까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자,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네.
님이 좋아, 출발!
힘이 좋아, 꽃이 좋아, 꽃보다 힘이 좋지. 저 하늘에 꽃구름이 흘러가면 님의 향기 그리워져요. 돌아와줘요. 묻지 않을게. 당신 없인 살 수가 없어. 꽃구름 그림자에 맺은 그 사랑 지금은 어디로 가나.
님이 좋아 꽃이 좋아 꽃보다 님이 좋지. 저 하늘에 꽃구름이 흘러가면 님의 향기 그리워져요. 돌아와줘요. 용서해줄게. 당신 없인 살 수가 없어. 꽃구름 그림자에 맺은 그 사랑 지금은 어디로 가나. 지금은 어디로 가나.
예! 자, 그래요.
네,
한 곡 더 하셔야죠. 우리 Radio Star 전국투어. 자, 우리 초대 가수님 이순덕 가수님을 모셨습니다. 자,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정말 어, 전국적으로 네, 어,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 천안이 고향이죠. 자, 천안 아가씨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자, 참고로 또 우리 나혜성 선생님 고향도 천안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두 분이 악수 한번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인 노래 한 곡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 이순덕 가수님 본인 노래 한 곡 하셔야죠.
네? 네, 하겠습니다.
자,
나 이수진한테 미안해가지고 노래를 잘못할까 봐서 흉보지 마세요. 이수진 가수님.
근데 노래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네네네.
잘했어요. 아, 본인 가수한테는 게임도 안 되지만, 예, 이해해 주세요.
그렇죠. 우리가요, 남이 가수님 노래를 불러줄 때 정말 조금 서툴어도 어, 자기 노래를 이렇게 피알해 주는데 얼마나 고맙습니까?
아니, 수진 씨가 너무 가수님이 너무너무 이순덕이한테 너무 부드럽게 잘해서 고마워서 날마다 부르고 싶어요. 이수진 씨 노래.
그렇죠. 예.
아, 너무 좋아요. 이수진 씨 노래 너무너무 좋아요.
예, 저도요. 우리 또 이, 이순덕 가수님이 그냥 너무 그냥 좋아가지고 맨날 부르고 싶네요. 천안 아가씨가. <laughs>
아유, 고마워요. 어머나, 어머나, 우리 방송에, 우리 방송에는 우리 단전몽의 가요 방송 어, 뭐야, 그 아버지 방송인데, 어, 어,
우리 가요방송 개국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앞으로 이렇게 또 쟁쟁한 우리 또 이순덕 가수님을 비롯해서 많은 가수님들이 이렇게 출연해 주시고 저희 또 무대에 또 항상 또 우리 만국한 선생님이 또 지키고 계시니까 우리 Radio Star 가요방송이 정말 잘 돼가지고 우리 이제 앞으로 오프닝 무대 이렇게 쫙 가지고 토크쇼 해가면서 재밌게 어, 방송할 날이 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자, 코로나야 물러가라 세 번 외치겠습니다. 코로나야 물러가라 시작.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코로나야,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오야 어머나. 자, 우리 코로나가 깜짝 놀라가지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천안아가씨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음악 큐.
천안 삼거리 능수버들 실바람에 춤을 추고 포도송이 주렁주렁 풍년이 오면 수줍은 천안 아가씨 가슴 설레요. 포도를 드릴까요? 호두과자 드릴까요? 내 마음도 함께 드려요. 잊지 마세요. 돌아오세요. 기다리는 천안 아가씨. 저, 천안 삼거리 능수버들 실바람에 춤을 추고 포도송이 주렁주렁 풍년이 오면 경부선 장항선 타고 찾아오세요. 포도를 드릴까요? 호두과자 드릴까요? 내 마음도 함께 드려요.
잊지 마세요. 찾아오세요. 반겨주는 천안 아가씨 잊지 마세요. 돌아오세요. 기다리는 천안 아가씨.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세요. 내일 만나요.
네, 가요방송 대표님하고 어, 가요방송 피디님하고 다 암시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정정 대표님이 너무너무 천안 아가씨 사랑해줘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이순덕 가수님, 천안아가씨 최고입니다.
네. 아우, 고마워요. 네.
네.